오늘 영상에서는 가장 흔한 스포츠 손상 중에 하나인 발목 염좌 손상을 입었을 때 병원에 반드시 가서 엑스레이를 촬영해야 하는 경우를 알아보고 수술적 치료를 필요로 하지 않는 보존적 치료를 할 때 필요한 재활 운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목을 삐었다, 접질렸다, 발목 인대가 늘어났다, 발목 인대가 찢어졌다, 파열됐다. 모두 정도의 차이를 나타내긴 하지만 발목 염좌를 일상적으로 가리키는 말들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발목 염좌로 통칭하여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발목 염좌는 대부분 발이 안쪽으로 꺾이면서 발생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발목이 돌아가게 되면 더 큰 발목 인대 손상이나 발목 골절까지 입을 수 있죠. 천구백구십이 년 캐나다 오타와의대 응급의학과 의사들에 의해 고안되고 발표된 오타와 발목 규칙이란 발목 손상 후 사십팔 시간 이내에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환자를 평가하였을 때 이상 소견을 보인다면 발목 주변부 골절 의심하에 반드시 엑스레이 촬영을 해야 한다는 방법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첫 번째 영역인 내측, 외측 복사뼈 부위에 통증이 있으면서 다음 중 한 가지라도 해당이 되면 발목 엑스레이 촬영이 필요합니다. 일. 바깥쪽 복사뼈 말단부에서 육 센티미터까지의 압통. 이. 안쪽 복사뼈 말단부에서 상부 육 센티미터까지의 압통. 삼. 다친 발로 체중 부하를 할 수 없으며 걸을 수 없는 경우. 두 번째 영역인 중족부 통증이 있으면서 다음 중 한 가지라도 해당이 되면 발 엑스레이 촬영이 필요합니다. 일. 제오 중족골 기저부의 압통. 이. 주상골의 압통. 삼. 다친 발로 체중 부하를 할 수 없으며 걸을 수 없는 경우. 어떠한 검사에서 양성일 경우 실제로 골절이 있을 확률을 그 검사의 민감도라고 하는데 오타와 발목 규칙의 민감도는 백 퍼센트에 가깝다고 보고되었습니다. 하지만 오타와 발목 규칙에서 음성이라 해서 골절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거니와 부기가 심한 상태에서 정확한 뼈를 눌러 촉진을 하기가 어려우므로 병원에 오기 힘든 상황에서 보조수단 정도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목 염좌 손상 부위 중 가장 많이 발생하는 외측인대의 손상이 전체 발목 염좌의 약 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발목 외측부 인대 중 중요한 인대 두 가지를 아셔야 하는데 앞쪽 거골과 비골을 연결하는 전거비 인대와 종골과 비골을 연결하는 종비 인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인대와 주변 조직의 손상 정도, 동반된 뼈와 연골의 손상 여부에 따라 구체적인 치료 계획이 정해지게 되죠. 보통 잦은 발목 인대 손상으로 인한 불안정성이 없고 인대 손상 외에 다른 손상이 뚜렷하게 없다면 재활치료를 우선으로 선택하게 됩니다. 물론 다친 직후에서 일에서 이 주간은 깁스나 보조기를 통해 발목의 움직임을 제한하고 부기 제거를 위해 얼음찜질하며 다친 부위를 압박하고 거상하는 일명 라이스 치료를 합니다. 상식적으로도 부분적으로 찢어지거나 늘어나 있는 인대가 안정되기 위해서는 발목을 고정하는 것이 도움이 될 거란 사실은 자명하겠죠. 하지만 수상 후 이 주가 지나도 발목을 고정하면 나중에 발목 관절 가동 범위에 제한이 올 수가 있으므로 이 시기엔 발목 관절 가동 운동과 그동안 약해졌던 근력 운동을 겸해야 합니다. 먼저 다리를 곧게 펴고 발목을 천천히 들었다 펴줍니다. 그리고 천천히 원을 그려주거나 글자를 써주는 운동도 효과가 있겠죠. 하루 중 언제든지 생각날 때마다 이 운동을 해주면 좋습니다. 발목 근력 운동은 루프 밴드를 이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발목 배측 굴곡, 저측 굴곡, 외반, 내반을 통해 발목 근력을 강화해 줄 수 있습니다. 각각 이십에서 이십오 번씩 삼에서 사 세트 시행해 줍니다. 이후 관절이 가지는 고유 감각, 즉 밸런스를 잡아주는 감각은 운동선수뿐 아니라 일반인에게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떨어진 밸런스를 되찾아주는 운동을 해야 합니다. 한쪽 발로 육십 초간 서 있는 것을 한 세트로 삼 세트 해줍니다. 이 동작이 익숙해지면 Y 밸런스 훈련으로 진행합니다. 한쪽 발로 서서 앞쪽, 오른쪽 뒤, 왼쪽 뒤를 살짝 터치하는 운동입니다. 삼십에서 육십 초 동안 시행하고 이를 삼 세트 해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관절을 바로 세워드릴게요.